안녕하세요, 서정입니다. 오늘은 브리스번 시티에 브리스번 강 따라서 있는 무료 페리 City Hopper라고 적힌 거 있거든요. 이거 좀 안내 좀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브리스번 시티 카지노 맞은편이고요. 이렇게 브리스번 시티 페리 같은 경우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City Cat이라고 해서 조금 이렇게 가오리처럼 생긴 배가 있고요. 이건 이제 출퇴근용으로 해서 이제 페이를 해야지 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Hopper는 관광객용으로 하는 건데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City Cat. 그래서 보통 출퇴근 시간에서는 5분에 10분마다 한 대씩 있고요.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그래서 이거 타고 출퇴근해도 됩니다. 그래서 버스 카드 갖고 다 탈 수 있습니다. 버스도 타고 페리도 타고 기차도 타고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이제 돈 내야 되는 겁니다. 지금 City Hopper 브리스번에서 무료로 탈 수 있는 페리입니다. 일반 City Cat보다 반 정도 밖에 사이즈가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작습니다. 관광객들 위해서 30분 간격으로 이렇게 계속 운행을 하고 있으니까 야간에도 주간하고 똑같이 탈 수 있거든요, 무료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2시간 정도 걸리니까 브리즈번 오시게 되면 이거 City Cat, City Hopper 페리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선착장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운전석, 그 다음에 안쪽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야외에 이렇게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사우스뱅크라고요. 브리스번 시티의 맞은편에 있는 쪽입니다. 지금 한정거장 넘어왔습니다. 이쪽이 이제 브리스번 시티 맞은편에 이제 사우스뱅크. 사우스뱅크는 여기 해변가가 있거든요. 인공 비치라고 해서 인공 비치가 있어서 여기서 수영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전요원들도 다 있고 됐습니다. 이쪽 지금 숲가 뒤쪽에 이렇게 인공 해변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사우스뱅크인데 여기에 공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인공 수영장도 있고 특히 이제 맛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외국 음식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데이트 코스로 굉장히 유명한 데입니다.
지금 여기 브리스번 시티의 맞은편에 위치한 사우스뱅크 인공비치입니다. 제가 알기로 전 세계에서 유일한 도시에 있는 해변가인데요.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바로 앞에 브리스번 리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애들 놀도록 따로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이제 골드코스트 모래를 이쪽에도 파다가 갖다 놓은 해변가인데 이렇게 이제 태닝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안전 요원들도 배치되어 있고, 저쪽 코너에 가게 되면 조금 더 큽니다. 애들 또 노는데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편이고 뒤쪽은 식당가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렇게 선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지금도 선탠 하시고 젊은 친구들 많이 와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이는 다리는 브리스번 시티에 있는 공원에서 이렇게 사람이 도보로 건널 수 있는 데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시게 되면 이쪽 코너에 QUT라고 대학이 있거든요. 여기는 호주 퀸슬랜드 기술대학, 기술공과대학 정도 되겠네요. 지금은 뮤지엄 여기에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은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제 왼쪽으로 보이는 곳은 지금 다리 사이에 보이는 데는 Botanic Garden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지금 화면상으로 보이는 거는 캥거루 포인트입니다. 캥거루 포인트. 이쪽은 이제 사우스뱅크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위쪽으로 보이는 거는 지금 고속도로인데 이제 사우스 쪽으로 나가는 M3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캥거루 포인트입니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이 view point고요. 그 다음에 캥거루 포인트에 이렇게 climb 할 수 있도록, 암벽 등반할 수 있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카약 같은 거 빌려주거든요. 그래서 배를 타고 놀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족들과 와서 바비큐도 하고 할 수 있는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리버 따라서 왼쪽은 캥거루 포인트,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지금 Botanic Garden에서 산책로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카약을 빌려서 이제 탈 수 있는데, 네, 여기서 이제 카약도 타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Botanic Garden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다리를 새로 하나 놓고 있습니다. 브리스번 리버사이드 쪽, 브리스번 사우스뱅크 맞은편 뒤편 쪽으로 해서 이쪽 캥거루 포인트까지 연결되는 지금 다리인데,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다리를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 1, 2년 정도면 공사가 완공될 것 같고요. 그래서 캥거루 포인트 쪽에 사시는 분들이 접근성이 좀 좋도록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리버사이드입니다. 브리스번 시티의 뒤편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 다리 같은 경우는 차이나타운, 포티튜드 밸리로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뺑 돌아서 차이나타운에 갈 때는 꼭 건너가야 되는 다리가 있는데, 어떻게 지금 다리 하단에 보면 굉장히 여기 유명한 카페거든요. 나중에 오시게 되면 빅토리아 브릿지 밑에 카페에서 맛있는 거 사드시고 분위기를 즐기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리버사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파트하고 빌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게 되면 그래서 오피스 빌딩도 많고 아파트도 많고, 지금 보시는 페리는 지금 오아시스라는 페리고요. 관람? 브리스번 리버 관람 페리입니다. 식사도 할 수 있고요. 저거 타고서 관람 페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각 정거장마다 내려서 이렇게 공원에서 쉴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앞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리 밑에가 공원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족들과 와서 같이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리버 따라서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빌딩도 굉장히 많습니다. 빅토리아 다리 브릿지 밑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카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커피나 음료수 같이 드시고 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 카페 같은 경우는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요. 밤에도 많이 놀고 그러거든요. 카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반대편에 이렇게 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곳은 캥거루 포인트 뒤쪽입니다. 약간 시내를 벗어났고요. 개인 저택들이 좀 많이 있는 곳들입니다. 그래서 땅도 비싸고 이런 식으로 개인 저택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드니 스트리트 역입니다. 그래서 주변은 이런 느낌으로 되었습니다.